와, 좁다.
자, 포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그 지랭이요, 지랭이.
뭐야, 양쪽 다 up이야? 와, 와, 뭐 이런 데를 몰랐냐.
아니요, 해저드네. 빨간 거니까 해저드죠. 아니, 사사라서 눈에 띄길래.
클럽 우리 거 창이.
자, 시작합니다.
재밌겠네.
오, 똑바로 믿고 보는.
아, good shot.
이 좁은 데를 그냥
야,
갈겨.
오, 5점.
113, 알았지?
55로요.
쌈?
가볍게 스트레칭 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Young boy, Y boy, 아니 Y boy,
아,
old boy,
YB, OB.
YB, OB.
어우, good shot.
그렇지.
안정적이야죠.
어, 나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야,
오, 우리가 먼저인가 봐.
그럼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럼요.
오비가 먼저 가셔야지.
홀컵까지 110m입니다.
115 정도 보고 쳐라, 115.
우리가 먼저였어?
아니야,
우측으로 가는 게 낫네.
Ready.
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좋아, 좋아.
아, 짧은 게 낫다.
여기 덜 나가나?
115 치라니까. 그렇게 달래서 치는데 나가니?
여기 들나가나는 뭐야?
홀컵까지 거리는 110m입니다.
세게 쳐야지. 뭐 그렇게 달래?
처음이니까.
아, 뭐라 그러세요?
팍팍 갈게. 나이스.
왜 똑바로 가고 있네? 아, 네.
똑같아.
아, 거리가
Nice.
똑같네요.
Nice, nice.
우리 어프로치
네.
홀컵까지 10m입니다.
머신.
어우, 장타 잘하셨구나.
어우, 왜 이렇게 세?
그게
아, 나 좀, 아, 참, 나
거리 늘리시면서.
스크린을 안 치니까 이게.
어프로치 아니지.
아유.
9.7. 아, 이거 찜찜하다.
야, 여기 있어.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0m입니다.
뭔데?
이거.
일자 좀 먹어보네.
뭐? 회원들이 각자 많이 치는 게 있는데.
아니.
파, 끝. 어. 자, 어떤 거? 자, 골라, 골라, 골라. 골라, 골라.
홀컵 우측으로.
홀컵 우측으로 얘기 안 해, 그다음.
왜 얘기를 안 해줘? 아무 소리 안 해.
홀컵 우측으로래요, 그냥.
어떻게 하라는 거지?
예, 우측으로 치세요.
우측으로 많이 보고 치래, 그냥.
우측으로 빨간불 보고 치세요, 이러는 거죠.
우측으로만 얘기했어.
대충 쳐.
어떻게 하라는 거지?
글렀다.
오. 오, 쭉쭉쭉쭉쭉쭉.
좋은데?
나, 드라이브 나네?
예. 형님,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200만 나가도 돼요.
알았어. 그렇지 마, 그만. 아이언 칠까?
응? 아니, 그건 아니고.
안 들어가.
나이스!
Nice.
보기?
아, 답답하다.
아, 야!
Nice.
스톱!
오, 됐어, 됐어.
어딨어?
됐어, 됐어. Nice, nice.
150 안 나가면 저 오비인데.
Nice, nice. Nice.
얘는 찍어야 돼. 찍으면 저렇게 나와.
아, 긴장되네. 오, 이거 내려온다, 이거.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잘 쳤다.
튀어.
Nice.
오케이, good.
아, 200이.
이제 회전 커졌어 이제.
그래, 자신 있게 쳐.
어우, 그린 넓어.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이리 주거나 저리 주거나 똑같아.
회전 커졌어.
오, good shot.
아웃인데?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웃 아니지.
카트 맞고 튀는데?
아, 그럼 왼쪽으로 튀지.
오른쪽으로 튀잖아.
다시 내려오지.
안 내려오지.
안 내려오네.
봐봐.
야, Penalty area.
<laughs>
괜찮아.
아, 그냥 짧게 칠걸. 어차피 못 올라오잖아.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50m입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내가 이런 거 한 번에 넣을 수 있어.
그죠? 여기서 밀리냐, 왜?
이거 왼쪽으로 나가야 돼. 왼쪽으로. 이거 공이
최대 움직임 있으니까.
잘 쳤네.
어, good shot.
또 잘 쳤네. 이 상황에서.
Nice.
Nice shot.
정말 멋진데요?
정말 멋진데요?
버디 해자, 이번에.
홀컵 앞쪽으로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균형을 맞춰야지 또.
그렇지.
얘는 최소한 더블 돌리기 있기야?
어? 여기선 돌려도 되잖아.
그러시든지.
아이고.
아이고?
대가리 때려가지고 잘 갔네.
좋다. Nice.
아이고야.
뭐 이상하게 거리를 맞추네, 쟤는.
그러니까.
그럼 그렇게 하지.
Nice, nice.
희한한 걸 다 하네.
공만 딱 치잖아.
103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 밑에 거 두 배 봐라. 응?
응?
홀컵 왼쪽 끝 봤습니다.
거리 계산을 잘하라고.
오르막 보고 치세요.
14m 치라고.
14?
14. 힘! 왜 힘이 없잖아.
1.0.
14가 머리에 안 들어와, 이게 막.
믿고 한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확 나갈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그걸 믿으라고. 두 배를 믿으라고.
잘 가.
이봐. 이렇게 나오잖아.
잘 가.
이게 짧게 치지 계속.
그래, 또 제로로 맞춰드리지 뭐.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왼쪽이다. 왼쪽으로 쳤어.
아닐 것 같아.
인식을 안 했어.
아, 왼쪽으로 쳤는데.
똑바로 쳤거든.
나중에 영상 봐야 돼. 아.
아, 나 인식을 안 해.
저걸 왼쪽으로 칠까? 아유, 헤이.
자, 그럼 동타야?
맞아.
네, 동타.
스마일 프로 마스터님 수행할
아, 150다.
150.
이제 탁 좋았는데 파3.
거리는 155m 거리에 파3홀입니다.
오, 이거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네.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뭐가요? 아, 예, 예. 이거 진짜 어렵겠다, 실제 가면.
그러니까 이거 무조건 드로우로 쳐야겠는데.
아, 뒷땅.
뒷땅.
그래서 잘했어.
아깝다.
그래서 죽나?
나이스!
그래서 죽나?
잘했어.
그렇지!
<laughs> 계속 죽어.
그렇지, 그렇지. Area.
잘했어.
어떻게 하루에 한 번씩 이러냐?
믿고 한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왜 저랑 역할을 바꾸셨나?
잘했어. 내가 올릴게.
아, 그럼 뒷땅을 치냐.
좋아. 점프!
짤,
뭐가 좋아?
점프 해서 올라가지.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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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어이구야, 씨.
야, 뭐냐, 왜 이렇게 짧어.
어이구야.
홀컵까지의 거리는 40m입니다.
그러면
아, 이거 저 오버도 저 가세요.
40m?
어떻게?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40m 더 봐야 되는 거 아니야? 40m 맞아?
음.
20m 밖에서 긁으시네.
왜 이렇게 쫄아가지고, 씨.
그린마이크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20 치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만들었네.
20. 거리는. 저 활용을 잘 하시네.
아,
아까. 아, 내리막인데 이거 큰일이네.
잘했다.
스마일 프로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이거 거의 똑바로.
저는 오른쪽으로 4컵 받습니다.
길어?
아, 쓰네.
Concede double bogey.
지금 11 본 거야?
13.
13을 봐야 돼?
믿고 보는 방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10점이었으면은 32니까.
오르막이 1점 몇이었잖아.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그것까지 다 봐야 돼?
그거 두 배. 그래서 3m 9.9에서 그래서 13으로 본 거 아니야.
나이스.
아씨.
Nice par.
아, 나이스. 먼저 치면은
야, 이거 엄청 좀, 저 탄창군 봐. <laughs> 저기가 있어, 왼쪽에.
먼저 치면 항상 나가더라.
<laughs> 탄창군이.
너네 왼쪽 가도 돼.
왼쪽 가도 된대.
야, 여기 뭐, 아니, 골프장이 이렇게 생겼냐, 여기?
언덕이 왼쪽이라.
신경 안 써.
뭐라?
베뉴지보다 더한데.
샷!
이거 내려.
내려오나?
아, 내려.
당연하지. 경사가 엄청 가파른데.
아우, 귀신풀이 아니네.
Lucky.
너네는 안 내려온다잉.
믿고 보는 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거 뭐 코스가 노인 공경 있어요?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경로석이.
우대해줘, 우대.
오, 뭐 안 내려와도 돼. 우리는 내려올 필요가 없어.
얘는 올라가겠는데? 타고?
어? 우리 페어웨이인데 뭐.
카트 맞고 쳐서 올라갈 것 같아.
가운데 딱.
어떻게 67이 나와, 이거.
야!
오늘 도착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까지 150m입니다.
어떻게 볼 스피드가 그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어.
아, 나 치는 줄 알았네. <laughs> 깜짝이야.
연습을 해야 돼, 노인네라.
오, 잘 쳤다.
Nice.
아, 잘 맞았다. 나이스.
Nice, nice.
오, 간만에 침묵하게 만드네.
뭐야,
<clears throat>
스윙이 예술인데요.
어우, 뭐.
결국 마지막 9홀 싸움이잖아.
그린라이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후반도 이렇게 갈 거라고.
130인데 또 그냥 9번 치시는 게 낫죠?
어?
또 피칭이세요?
후반에는 격차를 좀 벌려야 되겠어.
홀컵까지의 거리는 130m입니다.
피칭.
아이고.
야, 좋다. 나이스.
어, 뭐야?
Bunker.
나이스 벙커.
잘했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고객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괜찮아요.
아, 앞으로 9번 잡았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20m입니다.
스크린 벙커는 벙커도 아니여.
그럼요.
Ready.
스크린 벙커는
그냥 치세요, 이렇게.
얼마 더 봐야 돼, 여기는 벙커를.
들어간 거 아니야?
많이 짧아.
지금 24였잖아. 그럼 얼마를 보고 쳤어야 돼?
그냥 그거 보고 치면 돼.
24.
24.
네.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대로.
그냥 그대로 보고 치면 돼요.
Birdie chance.
저기 벙커에 놓고 쳤으니까.
아, 놓고 치니까.
홀컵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높이만 생각해서.
Ready.
전반까지만 봐주자.
없다. 저렇게 바뀌면 무조건 없는 거야.
허이! 어이!
또 나갔어.
<laughs>
18번 거야?
하면 안 돼.
그린라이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3.
자, 한타 따라잡자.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한타 따라잡는다 우리가
13 치시면 돼요. 13.
역전하자.
Ready.
다음 선수. 아니, 나 한 번 더 해야 되겠어.
됐다. 아우!
한 번 더 해야 되겠어.
아이고, 아까워.
어우, 다음 것도 어려워.
아니야, 퍼트신이 올라가서 넣어야 돼.
니꺼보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들어갔어야
Ready.
홀컵 왼쪽 끝 받습니다.
되는데.
Bogey.
어.
왜 짧은 줄 알았어요? <laughs>
Ready.
아, 형님 왜 그러세요?
아, 마음 졸였어.
홀컵 바로 보실게요.
아씨, 바로야.
이러면 한타 우리가 지고 끝나네?
지네.
Ready.
그래, 하나 봐주자. 핸디 하나 드리고. 이거 봐,
오!
야, 야,
이거 봐.
그렇지! 역시 형님 맞춰주시는구나.
야! 왜 균형을 맞춰, 여기서?